이 문제는 상당히 난해한 문제입니다. 처음에 굉장히 쉬운 문제인 줄 알았어요. 왜냐하면 찌르고 이렇게 둬서 잡을 때 단수 치면 따야 되잖아요. 이렇게 뒤로 치면 간단히 잡았죠. 그래서 와, 쉽네 라고 했는데, 자, 여기서 단수를 쳤죠. 이어주질 않아요. 이걸 이어주지 않고 이렇게 두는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패밖에 안 돼요. 여기서부터는 어떻게 둬도 패밖에 안 됩니다. 단수를 쳐도 받으면 패고요. 뭐 이걸 따도 이렇게 두면 패겠죠. 예, 이렇게 단수 칠 때 이렇게 받아서 패입니다. 그러면 이제 패를 못하게 여기 치중하면 어떠냐? 여기 둬서 안 돼요. 지금 요쪽을 따면 여기다 놓고 그냥 패도 아니고 그냥 사니까 위를 둬야 되는데 이렇게 단수 치면 이쪽에서 또 한 집이 납니다. 그래서 이거 뭐야? 왜 안 되지? 라고 생각을 하니까 멘붕이 오더라고요. 그러면 어떻게 둬야 되죠? 자, 좀 어려운데요. 그래서 이제 두다 보니까 자꾸 여기다 놓고 패 버티는 게 나와서 여기다 놓으면 어떤가? 일단은 이쪽으로 막습니다. 넘어갈 때 단수를 쳐요. 이쪽 어디를 둬도, 예를 들어 이런 데를 어디를 둬도 이거 따면은 살거든요. 여기다 두는 게 있어서 잡으러 올 때 이렇게 두면 너무 크게 살아요. 그러니까 여기 있는 것까지는 절대적입니다. 이때 단수를 쳐주는 게 아니에요. 단수를 쳐주면 이런 식으로 둬서 양자충으로 잡을 수가 있는데 단수를 안 쳐줘요. 여기까지만 몰고 그다음에 이렇게 둡니다. 아, 그러면 밀고 들어가도 맞고 어디 둘 시간이 없어요. 자, 여기 이제 잡으러 오려면 여기 두면 단수 치고 이을 때 이렇게 나서 삽니다. 또 이렇게 밀고 들어와도 단수 치고 잇고 이렇게 해서 살아요. 이게 뭐 환경 모양 같은 게 있어야 되는데 이게 환경 모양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놓으면 환경이 안 되고 그냥 살아요. 그래서 이쪽 급소도 안 됩니다. 여기도 그게 안 돼요. 그래서 아, 그러면 여기서 이쪽을 끊어볼까? 예, 안 되죠. 이렇게 단수 치면 그냥 간단하게 안 됩니다. 빠질 때 잡아요. 그냥 뭐 복잡하게 둘 것도 없습니다. 그러면 이거 단수 치면 양단수를 치면 이거 따서 이쪽을 어떻게 파워할 방법이 없어서 여기와 여기 A와 B로 이 백대만은 살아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럼 그것도 안 된다. 사활은 젖힘에 있다. 뭐 이런 격언 들어보셨죠? 젖히면 어떻게 되나? 이 젖혀도 아까의 급소라고 그랬던 요 자리를 꼬부려서 버티면은 그 다음에 뭐가 안 돼요. 결국은 이렇게 치중하고 이런 거는 궁도가 넓어서 여기 또 반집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잡으러 가는 게 안 되고, 그러면 결국 여기를 찌르고 단수 쳐서 아, 요건 좀 뭔가 될 것 같은 느낌이 있잖아요. 이렇게 두고 여길 두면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역시 여기서 이렇게 또 두면은 잡으러 오려면 여기를 둬야 되잖아요. 그럼 이렇게 단수 치고 따고 됐다고, 여길 두면 이건 받고 단수 칠 때 이걸 따서 결국은 또 패예요. 이렇게 해서 패입니다. 그러니까 패의 굴레를 벗어나지 못합니다. 그래서 정답이 패였나? 하고 봤더니 정답이 그냥 잡는 거예요. 그러니까 패로 잡지 못하면 못 잡는다라고 되면 틀리는 거죠. 자, 그래서 이 문제는 수순이 굉장히 중요한데요. 정확한 수순의 첫 번째 급소가 여기서부터 출발을 해야 됩니다. 여기서부터 두면은 아까처럼 패로 두는 게 안 돼요. 이렇게 이제 패로 버티려고 여기다 자꾸 두잖아요. 요걸 나와서 찔러주지 않았기 때문에 여길 나와서 있게 하고 끊으면 여기서는 두 집이 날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여길 붙이는 순간에는 이렇게 귀에서 받을 수밖에 없어요. 요걸 안 하면은 그 백대마 그냥 잡힙니다. 그때 찌르는 거예요. 요 찌르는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. 요때 찌르는 겁니다. 그리고 단수를 치면 빠져요. 여기 하면 패라 그러지 않았냐? 패를 못하게 하는 곳이 어디죠? 요 자리. 요 자리에 두면 패를 못하게 하잖아요. 그럼 잇고 이어요. 뭔가 이제 보이시죠? 여기서 이렇게 단수를 칠 때 뒤로 단수를 치고요. 딸 때 요 자리가 환격의 급소가 돼서 단수를 칠 때 단수 쳐서 딸 때 이렇게 넣어서 잡는 겁니다. 당연한 얘기지만 이 장면에서 여기를 두면 환격으로 이 오른쪽을 잡는 거죠. 그래서 긴 수순인데 수순 다시 한번 볼게요. 이게 좀 어렵습니다. 요 자리가 급소라는 거. 여길 둬서 반드시 여길 있게 해주고 이 패 모양으로 못 버티게 하는 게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 찔러서 단수치고 빠지는 거예요. 그리고 패를 유도하려고 백이 여기다 두면 한 칸 뛰어서 패를 못하게 하고 이을 때 같이 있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제 답이 보이는 거죠. 단수 칠 때 뒤로 단수 쳐서 딸 때 이렇게 놓으면은 환격으로 파워하는 거와 이쪽 파워하는 게 맛보기가 돼서 백대마가 다 잡힙니다. 단수 치면 여기다 놓고 딸 때 이렇게 돼서 전체 백대마를 잡는 문제. 아주 수순이 중요하니까 꼭 유의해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